성도님들의 영적 성장을 간구합니다. 하가TV 말씀건축가입니다. 은혜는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늘에서 조금씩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거듭나게 하신 성령님이 하나님의 모든 은혜 선물들을 가지고 내 안에 내주하시고요. 우리는 그 은혜를 증가시키고 말씀으로 세워진 믿음을 합칠 때 성령께서 능력으로 그 일을 성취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모든 은혜의 선물 가운데 치유, 영적인 복으로는 벌써 받았지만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주님의 언약, 법적 근거를 알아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과 능력으로 온전하게 성장하길 원하시는 교회와 성도님들께 이장석 교회 성장연구소가 함께합니다. 말씀이 흥왕하여 널리 퍼져나가도록 하가TV 주위 분들께 많이 소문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유 은사자분들이 가까이 계시면 좋겠지만 아플 때마다 집회에 맞춰서 쫓아다니기에는 여러 가지 제약이 많고요. 그렇게 일방적인 은사, 안수기도 등 타인의 믿음으로 치유를 받았어도 그 치유를 유지할 내 믿음이 있어야 하거든요. 탁월한 의사분들, 의료 시스템, 좋은 약들에 감사하지만 그 탁월한 의사분을 제때 만나서 수술이 잘 되고 재발하지 않고 약의 부작용이 없고 빨리 낫는 것도 은혜고요. 그런 은혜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질병이나 전염병이든지 예방하고 쫓아내고 정신적으로도 온전하게 신성한 건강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은사자를 통한 일방적인 치유, 믿음 없이 그냥 얻는 초자연적인 치유 등의 특별한 경우들을 좀 제외하고 믿음으로 치유의 은혜를 누리도록 믿음의 기초, 치유의 핵심 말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셨고 하늘들도 마치 커튼을 치듯이 펼치셨고요. 지금도 온 우주를 말씀의 능력으로 지탱하시는데 아담이 뱀의 말에 속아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의 법을 스스로 깨버렸기 때문에 그 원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단절됐고 사망이 세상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사망은 죽어서 지옥 가는 것 이상의 사탄의 본성이자 저주로 통치하는 권세인데요. 질병도 그 저주 중에 하나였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어도 추위, 더위, 바람 등으로 다치거나 병들지 않는 신성한 건강과 영생하는 몸을 주셨지만 사람이 스스로 선택한 죄로 하나님의 건강의 법을 깨고 모든 인류는 질병의 저주와 죽음 아래 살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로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모든 질병을 고치시고 제거해 주시며 또 율법 안에서 보호하셨다가 마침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분의 생명으로는 사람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질병을 포함한 모든 저주를 법적으로 끝내셨고요. 예수님의 몸으로는 사람의 건강을 파괴하는 모든 연약함과 병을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영혼육이 약해지고 병드는 모든 질고 곧 질병을 지셨는데요. 이 지다라는 단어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진 것과 같은 단어로 질병을 친히 들어 올려서 옮기셨고요. 우리의 슬픔도 당하셨는데 여기서 슬픔은 질병마다 따라오는 각각의 통증, 고통 등의 증상들인데 예수님이 그 슬픔을 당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당해야 하는 질병의 고통과 아픈 증상들, 그로 인한 슬픔과 비탄까지도 다 짊어지고 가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몸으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 치유도 주셨는데요. 근데 자세히 보면 채찍의 영어는 복수형이거든요. 그럼 헬라어 원어가 상처들이어야 하는데 실상 단수형으로 한 개의 상처로 표기하고 있는 것은 채찍에 맞은 자국들을 따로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찢기고 터져서 마치 몸 전체가 하나의 큰 상처 덩어리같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그 몸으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더러는 그 나음이 고통 없는 천국에서나 누리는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그 원어에서 의사라는 단어가 파생된 만큼 이 땅에서의 질병 치유가 분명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법적으로 인류의 모든 질병의 저주를 끝냈고 질병과 질병의 고통까지 짊어짐으로 하나님의 건강의 법을 회복하셨고요. 또 나음, 치유도 주셨습니다. 치유해 줄게가 아니라 치유를 약속하신 것도 아니라 벌써 치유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순간 성령님은 그때 벌써 치유의 모든 패키지 은혜의 선물을 가지고 내 안에 들어오셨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치유는 식사 때마다 빵과 밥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떡, 자녀를 위한 떡으로 언제든지 어떤 질병이든지 나을 수 있는 생득권, 권리입니다. 이것이 치유의 은혜, 치유의 믿음이 오게 하는 핵심 진리입니다.
자, 그럼 받은 치유의 은혜를 어떻게 믿음으로 정말 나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겉사람은 이 땅에서 한시적으로 거하고요. 유한한 기능을 가졌는데다가 늘 어둠의 세상과 악한 권세에 직접 노출되는 영역이거든요. 또 해로운 환경 속에서 먹고 마시다 보니까 원치 않는 질병과 연약함의 공격을 받을 수 있지만 아시다시피 질병의 근원은 영적 어둠입니다. 그래서 질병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깁니다. 영이 떠나야지 사람이 죽고요. 영이 강건해야 병을 이길 수 있는데요. 덕을 세우는 방언으로 나의 영을 건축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강할 때 병을 이기고 예방할 초자연적인 힘, 기적적인 힘을 얻게 되고요. 또한 진정한 쉼을 얻고 refreshing, 다시 회복하고 새롭게 됩니다. 방언으로 충만할 때 몸의 질병으로나 정신적인 고통으로 죽게 된 몸일지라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려내십니다. 일으켜내십니다. 건강과 방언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한번 다룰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곧 주님께서 확증하신 진리, 복음으로 삽니다. 몸도 마찬가지죠. 말씀의 젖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앞에서 설명해드린 치유의 핵심 진리를 내 입으로 말함으로 말씀, 신령한 젖을 먹어야 하죠. 이것이 말씀을 고백하고 들어서 믿음을 키우는 농사에 열심을 내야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미 여러 영상에서 말씀 고백에 대해서는 전했는데요. 코로나 질병 대처법 영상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다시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시고요. 이 고백 기도문으로 매일 그 치유의 말씀을 고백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더러는 하나님께서 무조건 치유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죄 때문에 병에 걸렸죠. 하나님이 치셨죠. 바울의 옆구리에 가시 모르세요 등등 수많은 궁금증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가 차차 말씀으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오늘 영상은 그 모든 궁금증보다도 우리가 치유의 믿음의 반석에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먼저이기 때문에 치유에 관한 핵심 진리만 전했습니다. 부디 이 진리에서 흔들리지 마시고요. 앞으로 실질적인 영적 훈련들과 말씀을 나누면서 작은 질병부터 스스로 믿음으로 치유할 수 있도록 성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나의 모든 종류의 연약함과 질병을 짊어지셨고 나의 죄와 허물의 징계를 대신 받았으며 나 대신 채찍에맞음으로 내가 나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질병의 근원인 마귀와 어둠은 내게 머물 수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과 연약함은 떠나갈지어다.
어떤 질병과 전염병, 환난, 재앙도 나와 내 가족에게 손댈 수 없습니다. 나와 내 가족은 하나님의 생명의 떡으로 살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영, 혼, 몸이 어떤 흠도 연약함도 없이 온전히 보존됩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지키고 얻었으므로 내 육체가 건강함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아요, 구독, 소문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